안녕하세요. 사진에 진심인 사람들 파인아트 대표 구덕관입니다. 저희 월넛 액자 웨딩용으로 사용되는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이렇게 용기를 내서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사진 작가고 사진을 한 지는 20년이 좀 넘었습니다. 제 작품을 제작하기 위한 아트지의 아트 프린트를 이제는 고객님들의 소중한 작품인 웨딩용으로 제작을 시작했습니다. 저희가 사용되는 파인아트의 프리미엄 수제 월넛 원목 액자는 코로나 시국에 이제 함께 협업을 시작한 미술품 제작용 액자입니다. 고급스러움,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는 최고급 소재인 월넛 원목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고요. 수제로 아름답게 마감을 했습니다. 저희의 제품이 특별한 이유는 고급스럽고 슬림하고 굉장히 모던한 제품의 액자임과 동시에 이런 액자를 대량으로 제작하는 곳은 흔치 않습니다. 국내에 거의 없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액자뿐만 아니라 소중한 사진 인화인데, 파인아트는 기본적으로 전시작품, 예술품을 제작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저희가 제작하는 모든 프린트는 고객님들께 예술품의 가치를 가질 수 있도록 소중하게 제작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작업실로 이동해서 파인아트의 아트 프린트
많이 합니다. 지금부터 또 2악장 3악장 감상하시겠습니다.
제작 과정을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이제 프린트 시스템은 지클리 피그먼트라고 불리우는 피그먼트라는 특수한 잉크를 사용하는 프린트인데요. 일반적인 잉크가 아니라 돌가루, 광물질로 제작되는 잉크입니다. 그래서 빛을 받으면 굉장히 아름다운 발색을 표현하고 오랜 시간이 지나도 잉크 자체에 변질이 없어 예술품 제작에 사용되고 있고요. 그러한 잉크로 여러분의 소중한 웨딩 사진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이제 피그먼트 잉크는 굉장히 고가의 제품이지만 그 모든 인화의 완성은 인화지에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영국제 이노바사의 데코스무스 아트라는 중성 페이퍼를 사용해서 웨딩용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 아트 페이퍼는 가성비가 매우 훌륭한 페이퍼입니다. 무엇보다도 가격도 중요하지만 이 페이퍼가 가지고 있는 따뜻한 미색의 느낌이 사진에서 웨딩 사진에서 있어 따뜻한 느낌을 가져오게 하고요. 더 고가의 독일 하네뮬레 페이퍼 제품군도 있지만 하네뮬레에 비해서 전혀 손색 없는 매우 좋은 제품군입니다. 사진의 완성은 페이퍼에서 시작합니다. 이런 전문적인 페이퍼를 가지고 여러분의 웨딩 사진을 제작하는 파인아트는 네이버 스토어팜에 입점해 있긴 하지만 다른 곳과 다른 인화의 진심인 사람들이 제작하는 사진입니다. 감사합니다. 무겁네.